파동이다. 안녕, 파라입니다. 오늘은 머더 고고싱. 뭐야 이거? 파티? Go! 뭐야? 어, 뭐야? <laughs>
이거 안 돼.
와우! 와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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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나 뭐 잡았어, 뭐 잡았어.
안 되는 거 어떻게 그러면.
뭐야? 원한 죽으면 안 되는 건가? 두한상이, 저거 뭐야? 경찰이야? 이거 그냥 어몽어스 아니야? <laughs>
아, 안 돼.
음, 여기 선택하는 거다. 어, 뭐야? 에이. 친구야, 이거 눌러. 친구야, 친구야! 뭐야? <laughs> 헐. 뭐야, 이거? 아, 얘들아, 이거 해줘. 이거 해줘. 야, 이거 해줘.
다행이다. 어딨어?
어, 뭐야? 와! 뭐, 난 또 murder인 줄. 아, 저 murder랑 한 팀이에요. 뭐야, 나 왜 갑자기 죽임? 아, 이거 살인자, 살인자가 나를 죽인 거야? 뭐, 경찰이 죽인 거야, 나?
없어, 이현아.
이, 이거 살인자가 설마 죽인?
아이유야. 없다고.
우리를 죽이는 걸 가능해? 어, 뭐야? 어, 친구야! 와, 어, 뭐야?
아, 안 나오는 거 어떡해.
<laughs> 와, 이 친구 컴퓨터 진짜 귀엽다.
다른 거 봐. 먹을 건데.
상점에 가보자. 상점에 가면 날 도와줄 수 있는 물건들이 있나? 아,
골라볼게. 엄마, 이거 골라볼 거야.
아,
왜 엄마?
아, 나도 좀 씻어야지.
뭐지? 어? 여러분, 아, 여러분! 파둥이들!
뭐가?
파둥이들!
너 많이.
뭐예요? 어, 아까 그 맵이다. 헐! 나 살인자다! 음, 친구들, 아, 친, 친구구나, 제가. 보잉!
엄마, 근데 우리 이거 보자.
왜?
하! 아! 어, 야, 나 누가 죽였다.
주영아. 가. 나 이제 씻을 거야.
으아! 으아!
친구야, 나의 입, 나의 대신 <laughs> 살아줘. 티나게 죽으면, 안- 죽이면 안 되네. <laughs> 뭐야? 이 친구 노트북 짱 귀여워. 헐. 나도 한번 뭐 사볼까? 난 컴퓨터 사고 싶다. 컴퓨터는, 어, 내가 돈, 야? 와! 아쉽다. 나 이거 고양이 아니면 저거 민트색이었으면 좋을 텐데. 일단, 착용. 음, 나 칼, 칼도 바꿔볼까? 어. 평소에 카드, 칼을 바꿔볼까? 칼이 오십 원이야? 어. 하나라도 사보자. 공개! 우와! 예쁜 칼이다. 이 칼보단 이거. 오늘은 돈 거의 막 쓰는 중. 우와!
과연! 해커? 그거, <laughs> 해커가 왜. 우와, 이거 봐. 안녕? 친구야? 안녕? 뭐야? 슝? 일단 이거 해킹하는 중이다. 네. 어, 아까 그 친구다. 핵? 어, 왜 자꾸 이 친구만 있어?
괜찮아.
어. <laughs> 아이, 경찰 나빠! 또 살 거 없나? 어, 이거 사야지. 오늘은 거의 돈만 쓴다. 어, 뭐야? 무슨, 뭐지? 오, 야, 이거 세 보이는데? 음, 파티는 좀 그렇고. 음, 그러면, 뭐 좀 사볼까? 이거 파티 하나 사볼까, 파티. <laughs> 이거 좀 파티는 좀 별론데? 음, 저거 영어 탈출했을까 뭐. 이것도 구매. 뭐지? 어, 이거야? 파티! 뭐야, 이거? 우와, 재밌어 보인다. 보잉. 안녕! 어, 여기서 murder 유인하면 되겠다. 와, 그럼 짱 좋지. 에헤. 아! <laughs> 어, 완전 웃겨! <laughs> 어, 뭐야, 이 친구? 이 친구 누구의, 아, 이거 해커야? 파티. 얘가 나를 죽였네. 이놈아, 나 왜 죽였냐? <laughs> 어, 나 칼이네, 또. 음, 음, 난 이게 나. 음, 또 사볼까? 나 약간 총이, 이거 줘, 그냥 이걸로 해야겠다. 앙, 조보 영화 탈출 헬스커복. 요? 티, 에헤헤. 잠깐만요! 우와! 비행기 내려간다! 과연! 해커! 오, 신나는 음악이 나오네. 아, 나 또 여기야? 씨. 아! 아, 아까워. <laughs> 아, 우승자야? 헐, 우승자가 파티야? 헐, 대박. 난 내게 이어주는 밤하늘의 저 별처럼 이렇게 너 이어주는 아니었어요. 넌 처음 내게 이어주는 밤. 또 해커? 와, 나 해커 짱 많이 나온다, 해커. 텔포. 나 텔포 근데 진짜 못하는데. 아, 자꾸. 이게 나오면? 응. 자꾸.
어. 헐. 살인자들 승? 헐. 제가 승리했다고? 야, 대박. 야, 짱 사람. 얘들아, 왜 내 것만 안 해줘? 내 것도 좀 해줘. 어, 농사가 짱 싫어. 와! 오, 드디어 살인자 됐다. 아, 이 친구랑 살인자네. 꺼잉! 어. 야! 아니, 이거 몇 분 만에 안 됐는데! 이런 게 어딨냐고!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십일, 십구, 팔. 어, 이거 파티랑, 우와, 이거 좀. 어? 뭐야? 우와! 과연! 파티! 오케이. 아, 난 텔포하는 거 좋아하는데. 아! 아, 나도 꼭대기 못 올라가겠어. 아! 야, 뭐야? 어, 아까 머더랑 같이 됐던 친구다. 안녕.
헐, 야, 대박. 여러분, 막판, 좀 있으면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판하고, 오! 뭐야, 내가 말하자마자 끝났네? 자, 이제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막판. 막판. 자, 여러분, 막판이요. 막판이에요, 이제. 자, 막판. 막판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막판 갑니다. 오! 막판 기대돼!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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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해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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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막판 끝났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럼, 그럼 한 번 한 번씩 하고 다음에 봐요. 안녕!